민선 팔 기 충남도를 상대로 한 두 번째 도정질문이 마무리됐습니다. 사격장 방치와 학급 과밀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왔는데 주요 내용 정리했습니다. 충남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올겨울 첫눈이 내렸습니다. 일일 최저기온은 청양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고 충남 서해안과 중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릴 전망입니다. 연탄값이 크게 올라 에너지 취약계층의 겨울나기가 더욱 힘겨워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경기가 침체된 탓에 연탄 기부도 삼 년 전보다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전국 노숙인 다섯 명 중 한 명은 시설을 이용하지 않고 거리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파에 대비해 지자체마다 노숙인 쉼터 운영 등 겨울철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선 팔 기 충남도를 상대로 한 두 번째 도정 질문이 마무리됐습니다. 보도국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볼 텐데요. 한범호 기자, 먼저 도의회에서 어떤 얘기들이 나왔습니까?
먼저 김명숙 의원은 사격장 방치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충남도는 지난 이천오 년 청양에 전국대회 개최 규모의 종합사격장을 건립할 계획을 세웠는데요. 이를 위해 사들인 부지를 십여 년 동안 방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계획한 사업비는 이백삼십억 원, 실제 토지 매입해 들인 비용은 이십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김 의원은 스포츠 활성화로 수익을 올리겠다는 충남도의 계획에 당시 청양 주민들의 기대감이 높았는데 도지사 공약이 바뀌면서 사업이 멈췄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태흠 지사는 부지 관리 소홀 문제를 인식하고 주민 입장에서 대안 사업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또 교육청을 대상으로 교육행정에 대한 질문도 진행되고 있는데 교육 분야에서는 어떤 목소리들이 나왔습니까?
도내 과밀학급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교육부의 전국 시도 과밀학급 비율을 보면 충남은 삼십 점 육 퍼센트로 경기와 제주에 이어 세 번째로 높습니다. 이용국 의원은 충남 초중고등학교를 통틀어 모두 삼천이백여 학급이 과밀 상태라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는데요. 그러면서 서산 성현중학교의 경우 학급당 학생 수가 기존 이십육 점 오 명에서 이천이십팔 년 쉰여섯 명으로 두 배 넘게 증가할 걸로 예상된다며 이전 신설을 주장했습니다. 김지철 교육감은 이에 대비한 증축 공사를 내년 이월까지 마무리하면 이천이십팔 년에도 학급당 학생 수 스물다섯에서 스물여섯 명을 유지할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번 도정 질문은 삼십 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됐는데요. 의원들은 급식 조리실 환경 개선과 의용소방대 사무실 신축, 당진시도 일 호선 확포장 등도 요구했습니다.
네, 관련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보도국 한범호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올 겨울 첫눈이 내렸습니다. 일 일에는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전 여섯 시까지 충남 서해안과 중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가끔 눈이 내리다가 다시 오후 여섯 시부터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입니다. 일일 최저기온은 청양 영하 십 도, 홍성과 예산 영하 구 도, 서산과 당진 영하 칠 도, 태안 영하 오 도입니다. 최고 기온은 영에서 일 도 사이에 머물겠습니다. 연탄값이 크게 오르면서 에너지 취약계층의 겨울나기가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연탄 기부도 삼 년 전보다 절반 이상 줄어들었는데요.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탄 보일러를 쓰는 윤춘옥 씨. 정부와 연탄은행에서 연탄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집안 전체가 따뜻해지려면 여덟 장, 아홉 장의 연탄이 필요하지만 올겨울을 넘기지 못할까 봐 최대한 아낍니다. 그러다 보니 방 한 칸에만 근근히 연탄을 뗄 수밖에 없습니다.
생활이 넉넉하면 괜찮은데 넉넉지 못하고 지가 저는 지금 돈도 못 벌고 있고 넉 장 가지고는 조금 방이 그렇게 뜨겁진 않지. 이제 예를 들어 요새는 지금 넉 장 때도 요, 요 정도인데 한겨울 되면은 이제 한 다섯 장 정도 떼야 돼.
연탄은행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를 받아 연탄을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기부가 줄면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경북 예천 연탄은행은 개인 후원자 예순아홉 명, 열 군데 기관에서 총 천만 원 상당을 후원받아 아흔여섯 가구에 온기를 나눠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로 얼어붙은 경기 탓에 지역 기업이 무너지고 기관에서도 기부를 약속할 수 없게 되면서 단체 후원이 벌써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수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시월에 걸쳐 삼십오만 장의 연탄을 기부받았지만 올해는 같은 기간 동안 십만 오천 장이 전부입니다. 삼분의 일도 되지 않습니다.
기업체에서 지원해주는 규모가 일 년에 우리 예천만 따지고 보면 예를 들어서 한 만 장 정도를 지역의 기업이 맡아주었다 한다면 이제 이분의 일 이하로 줄어든 거죠.
기부가 줄어든 상황에서 연탄 구입비는 올랐습니다. 이 년 전 한 장에 칠백 원이던 연탄값은 지난해 팔백 원으로 뛰었고 올해는 팔백오십 원이 됐습니다. 외진 지역에 연탄을 배달하면 장당 가격은 더 올라갑니다. 갈수록 추워지는 날씨로 옷깃을 여미는 시기, 어려운 이웃들에게 더 매서운 겨울이 되지 않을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기부의 손길이 이어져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요. 하지만 추운 겨울 말 그대로 추위와 싸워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노숙인들인데요. 몰려오는 한파 속 노숙인들의 상황은 어떨까요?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파가 다가오면서 정부가 노숙인에 대한 복지 서비스 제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노숙인 재활과 요양시설 운영 관리 업무가 각 지방자치단체로 이양되면서 지자체의 관심과 지원이 더욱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전국 지자체별로 노숙인 대책은 물론 겨울철 피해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의 경우 한파 저감시설과 한파 쉼터 등을 마련해 피해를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또 재난도우미를 활용한 노숙인 보호활동을 강화하고 지원활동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사실은 꼭 한파시가 아니더라도 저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현장에서 지금 거리 노숙인을 상대로 세 분이 항상 상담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손난로라든가 또 방한용품도 또 저희가 기부를 받아서 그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분들이 또 춥지 않도록 또 식사가 든든해야지 이게 덜 춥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료급식도 저희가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자료를 보면 전국 노숙인 수는 지난 이천십육 년 만 천삼백사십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천구백오십육 명으로 이천삼백팔십사 명 줄었습니다. 이 중 팔십이 점 이 퍼센트인 칠천삼백육십일 명은 노숙인 생활시설에 입소했는데 입소자 중 천백칠 명은 자활, 삼천삼백사십삼 명은 재활, 이천구백십일 명은 요양 중입니다. 반면 거리에서 노숙을 하거나 단순히 시설만 이용하는 노숙인은 전체의 십칠 점 팔 퍼센트인 천오백구십오 명. 하지만 통계에 잡히지 않은 이들까지 포함하면 다섯 명 중 한 명 이상은 거리 노숙인입니다. 추운 겨울 거리에서 생활하거나 지하상가 등에서 하루를 보내는 이들이 수천 명에 달할 수 있다는 것. 이처럼 노숙인들이 감소하고 있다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이들이 거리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없을까? 노숙인의 재활과 자활 등을 돕는 인천의 한 시설을 찾아봤습니다. 여느 시설처럼 작업이 한창인 이곳은 대부분의 인력이 노숙인입니다. 시설 대표인 이준모 목사는 노숙인이 정착할 수 있는 방법은 일자리라고 얘기합니다.
결국에 노숙인의 가장 큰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일자리 문제인데, 일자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리 국가가 어, 주거를 먼저 그 제공을 한다 하더라도 어, 그곳에서 알코올리크가 되거나 아니면 사회로부터 단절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망할 수 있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끌어내서 계속 일자리를 제공해야 되는데.
노숙인 열 명 중 두 명은 추운 겨울 거리에서 보내야 합니다. 한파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관심과 지원이 절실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
화물연대 총파업이 이어지면서 그 여파가 주유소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류 제품 수송이 지연되며 수도권을 중심으로 휘발유가 동나는 주유소까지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십구일 십육 시 기준 전국 스물한 개 주유소의 휘발유 또는 경유가 모두 동일한 상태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화물연대 미가입 차량 등을 중심으로 비상수송체계도 가동할 계획이고요. 또한 오피넷을 통해 재고가 없는 주유소를 안내합니다. 품절된 주유소의 경우 지도 서비스에 표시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겁니다. 사 대 정유사 차량 중 팔십 퍼센트가량이 화물연대 조합이어서 파업이 장기화될 경우 당초 예상했던 기름 대란이 현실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최근 충남도와 충남노동권익센터가 공공부문 감정노동자 보호체계 개선을 위한 정책 포럼을 진행했는데요. 감정노동자 권익보호를 위해 어떤 대책들이 필요할지 충남노동권익센터 방효훈 센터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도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 센터장 방효훈입니다.
네, 감정노동자들의 권익 보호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충남도에서는 관련 조례가 제정돼 운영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이 내용부터 한번 짚어주실까요?
네, 현재 충청남도는 감정노동자 보호법 시행 이후 지난해 구월 충청남도 감정노동자 권리보호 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권리보호위원회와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 내 감정노동자 권익지원팀 등을 신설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도청과 십오 개 시군 그리고 그 산하기관을 대상으로 충청남도 공공부문 감정노동자 실태조사를 실시한 바가 있고요. 이 조사에 바탕에서 감정노동자, 특히 공공부문에 있는 감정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한 지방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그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여러 가지 제도들이 시행되고는 있지만 사실 현장에서 실질적인 어떤 변화를 이끌어내지는 못한다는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센터에서 연구를 진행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저희 충청남도 노동권익센터는 작년 실태조사에 이어서 올해도 공공부문 감정노동자 보호 방안 마련을 위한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특히 이번 연구조사에는 어, 도 산하기관들 가운데서도 상대적으로 감정노동의 수준이 높다고 평가되어지는 어, 소방본부, 사회서비스원, 청소년진흥원, 의료원을 대상으로 어, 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이 기관들에서 고객응대 업무를 주로 하고 계신 아, 삼백팔십사 명이 설문조사로 함께 해주셨고요. 한 스무 분 정도는 면접을 통해서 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조사 결과 현장 노동자들은 매우 다양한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셨고요. 여기에는 폭언과 폭력은 물론이고요. 심지어 성희롱 등 아주 심각한 인권침해 사례 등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로 인한 감정노동자들의 심각한 정신적 어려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실질적인 권익 보호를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노력들이 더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어제 저희가 이번 연구 결과를 공유하는 어, 토론회를 진행을 했고요. 이 자리에서 어, 다양한 대책과 보호 방안이 논의가 됐습니다. 특히 기관의 특성을 반영한 감정노동자 보호 매뉴얼과 프로그램의 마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제시됐고요. 또 도 차원에서는 아, 이러한 제도 운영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또 컨설팅과 같은 지원 방안 마련도 어, 필요하겠다라고 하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근데 또 무엇보다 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제도와 프로그램에 현장 노동자들의 의견이 반영되고 또 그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의견이 많았고 이에 대한 공감도 어, 매우 높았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충남 노동권익센터 방효훈 센터장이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